오늘도 부동산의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부동산 참선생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주시 애월읍에 위치한 싱그러운 녹색빛에 둘러싸인 먼바다뷰가 보이는 장전리 땅입니다. 필지는 총 두 필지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이천팔백팔십삼 점 일 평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팔십 퍼센트이며 지목은 과수원입니다. 해당지는 제주공항에서 이십 분 정도 거리이며 바로 앞 도보 오 분 거리에는 사 차선 도로인 중간선로가 위치해 있고 도보 십 분 거리에 대중교통시설이 있어 제주 시내를 왕복하며 대형마트와 은행 등을 접하기에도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바로 앞 중간선로를 따라 가까운 동쪽 거리에는 노형 슈퍼마켓을 지나 제주공항 인근의 용두암과 용연구름다리 등 유명 관광지를 접할 수 있고 서쪽 방향으로 차로 십오 분 거리에는 제주 명소로 유명한 곽지해수욕장, 애월 카페거리 등 제주 명소를 빠르게 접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. 제주도에서 사업이나 제주살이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해당 물건을 눈여겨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